자, 전기차 못 팔면 벌금이 수백억 원이다. 유럽 규제에 비상 걸린 차 제조사들, OEM 업체들이 지금 비상에 걸렸습니다. 전기차를 많이 팔지 못하면 지금 벌금을 내야 됩니다. 왜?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 기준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거 기준치 충족 못 시키면 벌금을 물게 돼요. 그리고 벌금을 안 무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한테 붙어야 돼요. 그리고 걔네한테 돈을 내야 돼. 야, 이거 생각지도 못했던 게 나오는 거죠. 사실상 당장 연합군에 합류하거나 벌금 내거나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유럽연합은 올해 1월 1일부터 배출가스 규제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시행 중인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 기준이 올해 더 까다로워진 탓에 기존보다 높은 벌금을 물게 될 가능성이 커진 거죠. 내연 기관차를 줄이고 전기차 전환을 서두르기 위한 규제입니다. 이거는 EU가 정한 기준보다 차량당 탄소 배출량이 초과될 경우에 1g당 95유로, 약 14만 3천 원의 벌금을 내야 돼요. 근데 배출가스 규제가 강화되니까 배출량이 많아지겠죠? 초과되는 탄소 배출량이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벌금을 더 많이 물어야 되겠죠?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는 킬로미터당 95g이었거든요. 근데 2025년 1월 1일부터 2029년까지는 유럽에서 판매되는 신차 평균 CO2 배출량이 93.6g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수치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 줄여야 하는 수치는 20%가량이 되니까 상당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금액적으로도 상당한 부담이 되는 겁니다. 특히 배출가스 측정 방식 자체가 주행거리, 시간, 평균 속도 이런 모든 시험 항목에서 까다롭게 기준이 바뀌었대요. 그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워져가지고 이게 벌금의 액수가 커지고 완성차 업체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가지고 너희들 벌금 낼래? 아니면은 여기에 맞춰갖고 전기차 생산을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팔래? 이거밖에 없대요 지금. 기준을 부합하는 곳은 테슬라하고 지리그룹, 볼보하고 이런 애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준에 못 미치는 대다수 완성차 기업들은 어떻게 돼요? 강화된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완성차 업체들은 저마다의 계산을 하면서 주판화를 튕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거에 안 가면 뭐 방법이 없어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유럽에서 차 팔려면 여기에 그냥 순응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작년부터 말씀드렸던 겁니다. 우선적으로 자동차 업체들은 일단 급한 대로 연합을 결성합니다. 선택지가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높아진 벌금을 물 거야? 아니면 연합군에 동참할 거야? 이거밖에 없어요. 일단 지금은. 그러면은 테슬라 연합이 있어요. 그리고 지리 연합이 있어요. 테슬라가 주도하는 연합에 참가하려면 지금부터 한 보름 조금 더 남았네요. 2월 5일까지 결정을 해야 되고요. 지리그룹 연합에 들어가려면 이틀 더 시간이 있어요. 2월 7일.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고민할 시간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EU 배출가스 기준에 부합하는 게 테슬라하고 지리그룹밖에 없어요. 볼보, 폴스타. 얘네한테 돈을 내고 얘네한테 탄소 배출량을 공동 산출해갖고 전체 배출가스 평균을 낮춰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테슬라하고 지리그룹은 배출가스 평균이 낮아요. 그럼 다른 애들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배출가스 평균을 맞춰가지고 탄소 크레딧이라는 걸 사가지고 지금 이제 거기에 껴가지고 벌금을 안 내는 거죠. 어쨌든 간에 돈은 들어간다는 거예요. 테슬라한테 탄소 크레딧을 구매하고 테슬라와 배출가스를 공동으로 산출하는 테슬라 연합에는 누가 있어요? 스텔란티스, 토요타, 포드, 마스다, 스바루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를 중심으로 한 지리그룹 연합도 있는데 지리그룹에는 전기차만 판매하는 폴스타, 탄소 배출량이 적은 라인업을 가진 볼보, 요런 애들이 지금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하고 지리그룹은 자기네들은 여기 안 걸려요. 그리고 여유가 있어요. 탄소를 크레딧을 판매할 수 있는 그 탄소 크레딧을 벌금보단 싸니까 와가지고 판매를 하는 거예요. 판매해갖고 얘네는 수익을 막 올려요. 그럼 이제 얘네 연합으로 들어온 애들은 뭐가 좋아요? 벌금을 줄이거나 피할 수 있으니까 이해관계가 잘 맞는 거예요. 참고로 현지 애널리스트들이 추정한 겁니다. 테슬라가 이번 테슬라 연합에서 제조사들로부터 얻는 수익이 약 1조 5,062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근데 이거 기억하세요 혹시? 예. 제가 이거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이로 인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향후 변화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거 보려고 보는 거예요. 이 기사를 봤을 때 그렇구나라고 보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은 이 기사나 이런 현상으로 인해 갖고 향후에 유추해 볼 수 있는 변화를 체크를 하고 그리고 변화를 유추한 뒤에 그로 인해서 투자 방향성을 가져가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탄소 배출권, 탄소 저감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종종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당장 탄소 배출권과 관련된 뾰족한 묘수가 없어요. 여기하고 관련된이 아니라 관련된 업종들의 이슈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CCUS 얼마 전에 짚어드린 거 기억하십니까? CCUS 다시금 회자될 수 있습니다. CCUS는 화석 연료를 개발하거나 사용할 때 발생하는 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하고 활용하는 기술이에요. 미국과 EU 이런 주요국은 CCUS의 제도적인 기반을 이미 마련을 해놨고요. 여기에 산업의 주도권, 경쟁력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은 IRA를 통해 갖고 이 CCUS 얘네들의 설치 등에 관한 세액공제를 지원한 뒤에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미. 그래서 IRA에서 후퇴 안 할 것 같은 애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애가 CCUS가 꼽히면서 그다음 그 얼마 전에 이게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왜냐면은 이거를 후퇴를 시키면은 머스크가 조금 이제 지금 여기서 막대한 이익을 보고 있는데 이익을 못 본다는 거예요. 머스크가 왜 이익을 보는지는 말씀을 드렸죠. 머스크는 2009년도부터 이쪽 탄소 쪽에다 관심을 갖고선 전 세계에서 무슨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지구를 살려야 되고 이런 진짜 얘기를 많이 하면서 거기다가 현상금을 걸면서 그 공모를 하고 여러 가지를 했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머스크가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No. 머스크는 이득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머스크는 이익을 쫓는 사람이잖아요. 사업가잖아요. 그 사업가로서 탄소 배출권이라는 혹은 탄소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사업권을 이미 다 획득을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획득을 했어요. 작년에. 이게 이제 단독 기사 제가 보여드리기도 했잖아요. 테마성으로 있는 움직임도 있을 거고요. 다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 안에서 움직이는 애가 아마 탄소 배출이나 이런 애들이 종종 움직일 텐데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을 거다. 그래서 옥석 가리기는 필수고 요것만 하는 애들보다는 다양하게 하는 대기업들도 있고 그러니까 찾아보시고 미국 쪽도 옥시덴탈이나 해가지고 이거 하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체크를 하시는 거 한번 해드렸는데 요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건 이제 관심 업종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향후의 변화는 뭐예요? 전기차를 늘려야 되는 이유가 많아진 거예요. 유럽에서 탄소 배출권으로 인해 가지고 이걸 저기 기준에 못 맞춰. 그래가지고 파는데 팔면 팔수록 적자를 낼 거야? 아니면은 판 다음에 그 흑자를 낼 거야? 이러면 판 다음에 흑자를 내는데 지금 상황에선 싸게 팔아야 되는 거니까 흑자 내기가 좀 어렵지만 결론적으로 구조적으로나 이익 마진이나 이런 거 개선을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판매를 늘려나갈 것이다 라고밖에 유추할 수가 없는 거죠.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러면 자체 판매 단가를 인하를 하겠죠? 그래서 판매량을 늘리겠죠? 그러면서도 탄소 배출권도 지금은 사야 돼요. 유럽 배출가스 규제에서 가장 불리한 게 폭스바겐입니다. 이미 지난해 독일에서 전기소형차 ID3 가격을 3만 유로 이하로 낮췄어요. 왜? 사람들의 접근성을 높여야 되니까. 싸게 팔아서 이걸 많이 팔아야 탄소 배출량이 줄어드니까 그러면 이제 벌금을 덜 내고 거기다 크레딧을 덜 사도 되니까 이러나 저러나 죽는 게 마찬가지니까 어차피 가격 낮추자. 그래서 우리가 규모의 경제를 이루자. 이렇게 가는 거죠. 르노 산하 브랜드인 다치아도 저가형 스프링 전기차의 가격을 2,000유로 인하했습니다. 그럼 가격 경쟁이 이제 심화가 되겠죠. 이 과정에서 전기차 판매량은 증가 추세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작년에 말씀드렸게 CO2 배출량이 늘어나면서 강화되면서 전기차 판매량이 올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중국 전기차는 싼 가격 이득이었어요. 그 싼 걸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통계로 나옵니다. 10월부터 얘네들이 지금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왜? 최대 50% 가까이 관세를 부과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가격 메리트가 떨어진 거예요. 얘네는 중국차는 싼 게 그 매력이었는데 싼 가격에서 이만큼의 관세가 붙어 가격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유럽차는 가격이 여기였는데 자체적으로 가격을 낮춰갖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보조금이 많이 줄어들었었는데 보조금을 주면 이제 가격 경쟁력이 중국차가 없어질 게 된다. 이런 분석들은 자연스럽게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중국차 좋고 나쁘고 이런 거는 뒤에 놓고 얘네가 이겼던 이유는 가격 경쟁력인데 그것도 지금 상쇄가 될 수 있는 요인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독일은 이제 보조금 지급을 작년에 한다 그랬는데 아직 뭐 확정해갖고 언제부터 이런 얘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근데 보조금을 늘리려고 할 테고 각국의 추세가 변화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요 이제 배출량 규제까지 강화되는 만큼 판매량이 늘어날 것이 감지되고 있었던 만큼 유럽 쪽은 여러 가지 이유로 작년보다 나아질 수 있는 구조라는 분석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확정적인 거예요. 배출량 규제를 때리는 거는 확정적 단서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유추를 해보는 거죠. 결과는 아직 안 나왔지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단서가 확정이 됐으니까 유추를 해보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단서도 확정이 안 됐으니까 유추의 방향성도 너무나도 여러 가지인데 거기서 지금 안 좋은 쪽으로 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 국내 기업 입장에서는 캐스퍼나 EV3 얘네가 지금 잘 팔리고 있어요. 특히 EV3가 되게 잘 팔려가지고 수요 공급을 따졌을 때 공급이 못 따라갔다 이런 얘기 기사들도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더 조그만하게 만든 EV2, 요것도 숫자가 작아질수록 작은 거예요. EV2까지 유럽에서 낸다고 얘기해요. 유럽은 참고로 더 잘 아시겠지만 해치백이 유행이고요. 소형차가 원래 유행입니다. 차가 도로폭이 좁고 그래갖고 주차 공간도 좁고 그래갖고 얘네들은 범퍼 긁히는 거는 그냥 우리나라 범퍼 조금 긁히면 보험사 부르세요 그러지만 얘네들은 범퍼 같은 거는 밀고 하면서 팡팡 부딪히고 그래요. 소모품으로 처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특성도 있다. 그래서 유럽 공략이 좀 이제 판매량 증가가 되도록 이거는 각 사들이 노력을 해야죠. 된다라고 보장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잘 팔릴 수 있도록 각 사들이 가격 정책이나 아니면은 마케팅도 하면서 유럽을 또 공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업체들도 같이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게 배터리의 제조 단가가 최근에 많이 낮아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진율은 얘네들이 적어졌고, 그 다음에 기존에 샀던 메탈 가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양극재 가격 때문에 손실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정도로 보면은 전반적인 가격 인하를 시켰잖아요. 배터리 단가 인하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성차 업체들의 단가 인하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다소간의 이런 가격 경쟁력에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붙어볼 만한 용이성이 있다라는 측면이 현재 지금 메탈 가격이 내려가 있는 이 시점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메탈 가격이 내려가고 배터리 셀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좀 지속이 되면은 이게 어려운 기간이고 이익률이 줄어들고 적자가 날 수도 있지만 이게 좀 장기화가 된 다음에 다시 우상향을 하게 만드는 계기도 될 수 있다. 이게 약간 조삼모사 같은 건데요. 이 반드시 좋다고 저는 보지 않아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가격을 낮춰가지고 완성차 가격을 낮추고 그래서 조금 더 향후를 도모해 볼 수 있을 만한 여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소식 하나가 전해지면요, 다각도로 분석을 하고 과거의 보도 내용들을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분석해두고 그걸 정리해 두시는 것도 투자의 방향성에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내일 당장 오를 종목 찾는 거 중요하죠. 되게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수급적으로 찾아보고 그런 것도 지금 내일 당장은 아니겠지만 단기적으로 볼만한 것들도 제가 찾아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업황적으로 볼 때 이 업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까? 전기차, 배터리부터 해가지고 아니면 뭐 부품부터 해가지고 그럼 이 업황을 찾아보고 조명해보고 거기서 눈을 기르고 되레 안 되레 찾아보고 그런 것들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란 거죠. 이번 분기 실적은 배터리 쪽은 다 안 좋을 거예요. 네, 다 안 좋을 거고요. 목표 주가 하향이 계속 일어날 겁니다.
꾸준하게. 이 기간 동안에 이 섹터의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지기가 좀 어렵겠죠. 그러면은 멈춤 현상이 발생할 확률이 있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취임식 이후에 어떻게 될지 1차 방향성을 잡아가 볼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보시기 전에 업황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한 번쯤은 체크를 꼭 해보시라고 요 얘기를 여러분이 귀찮으신 내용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